이 사진의 문제 도대체 어디입니까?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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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바로 이 사진의 문제점은 바로 왜 이 사진 얼굴이 보이지 않죠? 이 사진이 타다시킨 줄 어떻게 합니까? 왜 천이 들어가 있죠? 여기? 원래 자동차에 천이 들어가 있나요? 아, 원래 있어요? 아. 아리사님 운전면허 없나요? 네. 아! 어? 원래 번호판이 원래 뒤에 있나? 앞에만 있다고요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밖에 차 좀 보고 와야겠다.
이분 진짜 진심으로 이러시는 건가요?
아, 나 진심인데? 아, 나 진짜 뭐야? 아, 너무 헷갈려. 아니, 앞뒤 다 있는 게 맞아? 뭐지? 아니, 번호판 뒤에 있네, 뒤에. 뒤에 있네, 뒤에 있네. 뒤에 있어, 뒤에.
제발 뭐라도 해줘. 이 다 갈려나갈 것 같아.
아니, 왜요? 아니, 기다려봐. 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좀 기다려볼게요. 아, 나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. 아, 잠깐만. 나 진짜 모르겠어서 그래. 잠시만요. 알루미늄 가루를 살살 뿌려준 다음에 불어 날려주세요. 후! 후! 에? 후! 에? 후! 후! 와! 안녕, 맞다네.